제덕이 워낙 뭐 자신감 넘치는 선수고요. 또 평소에 장난기도 많고 활발한 친구인 것 같아요. 아니요, 사실 목표는 단체전 금메달 하나였기 때문에 그 단체 금 하나만 보고 갔는데 또 생각지 못하게 혼성도 뛰게 됐는데 금메달 따서 또 너무 좋고 뭐 특별히 제덕이 그렇게 한 건 없고요. 제덕이가 워낙 준비성도 철저하고 본인 관리도 잘하기 때문에 본인이 뭐 다 찾아서 하는 스타일이고 제가 따로 뭐 제덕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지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원래 뭐 그렇게 화이팅을 크게 하는 선수는 아닌데 이제 국내에서 특별훈련 하면서 화이팅을 이제 조금 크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올림픽이란 무대가 이제 뭐 국내 대회나 뭐 작은 대회도 아니고 큰 무대다 보니까 이제 책임감도 있고 그래서 이제 긴장이 될 것 같다고 긴장을 풀려고 이제 화이팅을 크게 한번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일단 2관왕 했는데 3관왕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남은 경기 이제 준비 잘 해가지고 컨디션 관리 잘 하고 그냥 마지막까지 <laughs> 즐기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친구가 계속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잘 돼서 저도 덩달아 기쁜 것 같아요. 제덕이 항상 자기가 해낼 몫을 완벽하게 해내고 승부욕도 되게 강하고 자기 관리도 철저히 하는 그런 저도 이렇게 친구가 잘하는 거 보면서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그래서 다음 올림픽 때는 꼭 열심히 준비해서 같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김제덕 선수 참으로 장합니다. 그동안 잘 키워주신 초, 중, 고 지도자 선생님 여러분들 고맙고.